안녕하십니까, 독도골프입니다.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연습장에 가서, 저도 그랬지만 연습을 제대로 하고 계시는가, 내가 연습을 하는 건가 노동을 하고 있는 건가, 그거 말씀드려 볼게요. 실질적으로 저도 뭐 초창기 그랬는데 인도 한 시간 반 가면은 뭐 최고 많이 치는 분 사백 개도 치고 삼백 개도 치고 이-, 계시잖아요, 그죠? 근데 과학에서는 그게 연습인지 노동인지 그거 한번 확 말씀드려 볼까요? 일단 제가 노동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, 지금 제가 연습한 것처럼 보이세요? 골프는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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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물론 저도 드라이버 그냥 뭐 가면은 뭐 드라이버만 막 백오십 개, 이백 개씩 치고 온 적도 있는데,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거는 노동이에요. 노동. 왜? 내가 개념도 없고 저것도 없고 그 자리에서 있는 것만 계속 쳐. 있는 것만 계속. 이거 공장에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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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빵 찍어내듯이, 뭐 도넛 찍어내듯이 그냥 올라오면 치고, 올라오면 치고. 그거는 노동이에요. 왜? 칠 때마다 가서, 응? 딱 가서 칠 때마다 어드레스부터 잡고, 저 다운스윙은 내 그립, 어드레스, 백스윙이 완벽하게 되면 자동으로 되는 건데, 이거는 우리는 가면 다운스윙 이, 이 노동만 하고 있었다니까요.
연습 끝나시고 저와 라운딩 어떠세요?
이게 제 말이 틀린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느껴보니까 이게 맞더라고요. 올바른 연습은 가서 어드레스부터 잡는 연습. 왜? 실제로 그린에 올라오거나 또 필드 가거나 또 저거 하면 항상 가서 또, 또 어드레스 잡아야 되잖아. 잡아야 되잖아. 막 그 자리에서 열 개 치다가 그거 맞추는 게 아니고, 맞잖아요. 골프공을 치려고 하는 건 노동이에요. 우리 연습은 빈 스윙부터 어, 요 라인이네, 요 라인이네, 요 라인이네 정립해 놓고 요 고 라인이네. 그럼 내 고 라인으로 치면 돼. 고 라인 휘두르면은 그 라인으로 휘두르는데 공이 있는 거야. 공을 내가 치는 게 아니고 내 라인에 공이 있는 거예요. 맞잖아요. 뭐 말은 뭐 쉬운데 뭐 독도가 뭐 그러면 근데 그게 맞잖아요. 왜 이거 공을 억지로 치려고 그러면 내가 여기서도 치려고 여기서 치려고 그건 노동, 그러니까 효과가 떨어져. 내가 왜 공, 공 따위한테 따라가야 돼? 이 공 따위에, 공 따위 하나가 서 있는 공을. 내가 기분 풀고 리듬 맞춰서, 리듬 맞춰서 요 패스, 요 내 스윙 패스가, 아, 요쯤이구나. 아, 요쯤이네? 아, 요쯤이면은 공이 요쯤 있으면은 그 내 패스에 오늘 들어가겠구나. 내, 나는 왼손들이 이 채만 가는 길에 공이 놓여 있는 거다. 그런 게, 그 연습을 하세요. 그 연습을. 항상 이거, 이거 막 억지로 세게 치시지 말고 내 빈스윙, 빈스윙 리듬 맞춰 빈스윙 두 개 하면, 아, 요 패스 여기로 가네? 그럼 요쯤 넘으면 요쯤도 숙이면 되겠네? 응? 숙이면 되겠네? 그냥 저는 내 스윙 가는 게 치려고 안 그랬어요. 내 채만 그냥 보내려고 그랬지. 보세요. 툭툭 그냥 내, 예, 내가 그냥 채만 보내려고 그랬어요. 지금 뭐 친 거예요, 저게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올바른 연습을 하셔야지 노동을 하시면 되니까. 개념을 알고 연습을 제대로 하시면은 삼 개월 걸릴 게 노동만 하시면은 일 년, 이 년 걸려요. 그러니까 힘들다 삼 년 걸린다 그러지. 골 배운 지 이 년이 됐는데 아직도 슬라이스 못 잡고 딱 깎여 맞고 탑 보려고. 그게 여러분들 연습을 안 하시고 노동을 하셔서 그런 거예요. 노동을. 이거는 그러니까 인도 가셔가지고도 뭐 돈 아깝다고 뭐 솔직히 뭐, 뭐 한번 갔는데 막 오지게 후려 갈고 싶지. 인도 가셔도 노동하지 마시고 빈스윙 하, 치고 하나 딱 잘 맞으면 그 기분 좋잖아요. 좋잖아요. 그리고 노동하기, 그러니까 비중도 드라이버보다 아이언보다 웨지나 짧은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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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클럽을 연습을 더 많이 하셔야 되고. 저는 인도 가면은 요새는 뭐 한 팔십 개, 구십 개 치나? 팔십 개, 팔십 개 정도 치나? 필드 말고요. 필드에서 팔십 개 치면 좋지. 인도에, 인, 저 인도 가도 한 시간 반 동안 팔십 개. 왜? 저 노동을 안 하니까. 땀 뻘뻘 흘려가면서 들어가자마자 비, 저, 저 드라이버 백 개, 백 개씩 치지 마세요. 내가 노동을 하는지 진정한 연습을 하는지 그걸 꼭 개념해 두시고 그렇게 연습을 해 보십시오. 이상입니다.